탄력 있고 윤기나는 모발로 다시 태어나다. 두피에몽 intensive scalp care 샴푸. 천혜의 대자연이 숨쉬는 뉴질랜드. 수세기 동안 자연 치료제였던 마누카 꿀. 천연 항생제 마누카 꿀로 두피를 더 건강하게, 더욱 밀도 있게 채우다. 모발에 풍성한 영양을 공급해주는 오리엔탈 고유 처방. 힘없는 모발을 더욱더 탄력있게. Intensive moisture 컨디셔너. 유수분 밸런스를 잡아줘 영양 가득한 모발과 두피. 건강한 모발의 꿈. 오리엔탈 테라피 두피에몽.